백십일 번 보겠습니다. 어, 삼각함수고, 맞죠? 삼각함수에다가 최대 최소 문제잖아, 맞죠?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먼저 합성 생각해 볼 수 있겠네, 맞죠? 근데 이건 합성이 될 가능성은 되게 낮아 보입니다. 맞죠? 아니면은 뭐 하면 되겠어? 이건 그래프로 접근하면 되겠죠? 치환해가지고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식 자체가 각통일, 함수통일 우리가 생각하면 그게 가능해, 불가능해?
불가.
어, 불가능합니까?
가능해요.
가능하죠. 맞죠? 저 코사인 제는 되게 반가운 애잖아, 맞죠? 코사인 제곱을 뭘로 고치면?
일 마이너스 사인.
그쵸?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고치면 각통일, 함수통일이 가능하고, 그럼 마치 몇 차 함수처럼 생겼으니까.
이 차.
이 차 함수처럼 생겼으니까. 맞죠? 어, 그럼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죠. 바로 갈게요. 그럼 에프엑스는, 에프엑스는 세 배 일 마이너스 사인 x제곱. 그러니까 항상 아이들이 호소하는 어려움은 쌤, 어, 왜 그렇게 바꿔요? 라고 하는데, 그래서 쌤 기준이 정해, 기준을 정해주잖아. 각통일, 함수통일. 알겠죠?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의 sin x제곱 더하기 사 sin x 더하기 삼 더하기 k. 그러면은 이 차 함수처럼 생겼으니까 우리가 치환해서 접근할게요. 맞죠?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더하기 사 티 더하기 삼 플러스 k인데, 물론 뭐 대답 잘할 거라 믿습니다. 여기서 치환할 때 제일 신경 써야 되는 게 뭐다? 범위죠. t의 범위는 얼마나 얼마 사이?
마이너스 일.
그렇죠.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이렇게 되겠다 이 말이에요. 그러면은 위로 볼록한 이 차 함수잖아요. 맞죠? 위로 볼록한 이 차 함수. 대칭축은 마이너스 이의 분의 b 하니까 삼분의 이 나오는 거 맞습니까? 맞죠? 그럼 t가 삼분의 이일 때, 근데 이 t는 지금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만 그려집니다. 맞죠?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만 그려집니다. 그럼 최소값이 이래요. 그럼 t에다가 뭐 넣었을 때가 최소네 지금?
마이너스 일.
어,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요때가 최소네. 맞죠? 그러면은 최소값은, 최소값은 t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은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, 플러스 삼, 플러스 k고, 그게, 그게 이다. 그러면은 날아가고 날아갔더니 따라서 k가 얼마라는 거 알 수 있다? 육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쉽게. 어, 어디서 막혔어? 어디까지 해봤어? 여기까지 왔어요.
네. 마이너스랑 일, 일 나왔어요.
아, 일 넣었어.
네.
최소값을. 왜 대칭축을 고려 안 했나?
잘못 넣었어요.
아, 대칭축이 음수로 나왔나 보네.
아니, 이렇게 나왔는데 잘못 생각해요.
어. 음, 오케이. 좋습니다.